디센트 지갑에 송버드 위임하고 있는 흑반 형들 반갑습니다. 자, 송버드 형들 어, 홀딩하고 있는 상태인데, 자, 카나리 있죠 형들. 카나리가 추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저는 송버드 위임한 거 추가했더니 카나리가 지금 들어왔고요. 어, 몇 개입니까? 지금 팔천 개고요. 그 다음에 어, 플레어 네트워크 상태에 위임한 카나리도 들어왔습니다. 지금 스파크리스에 위임한 송버드도 제가 등록하면 들어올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형들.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요. 자, Add Custom Token 눌러줍니다. 여기서 형들 송버드 mainnet 눌러주고요. 자, 이거 두 개는 제가 했고, 이제 스파크리스 전부 다 한번 해볼게요. 스파크리스에 송버드 위임했는데 다음 누르고 주소는 형들 어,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겁니다. 바로 카나리 X 아니요 카나리 주소인데요. 다섯 글자만 되니까 요 Y 지우고 다음 계속 C A N A R C A N A R 이렇게 눌러서 형들 지갑 추가를 하고요. 들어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송버드 위임한 모든 업체에서 지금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여기에도 지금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스파크리스 여기에도 지금 칠십다섯 개 그죠? 들어왔고요. 나머지 형들 전부 다 하셔가지고 지갑 추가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
코인 늘리기 투구방이었습니다.